이제 육백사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거나 분자의 차수가 크면 대분수로 고쳐주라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지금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 결론은 이놈을 계산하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잖아, 우리 친구들. 그럼 계수비 일이죠, 우리 친구들. 그렇죠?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이 값이 영이 되는 x가 얼마야? 일이지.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나오고 나머지 일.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 여기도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으니까 계수비 일분의 이, 이가 나오고 우리 친구들. 오케이. x 플러스 일분의 나머지 정리에서 이놈이 영이 되는 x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남네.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묶으면 여기 계수비가 일분의 일, 일 더하기 x 플러스 이분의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이놈이 영이 된 x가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남고 여기도 어, 마이너스죠, 친구들. 마이너스. 계수비가 이네. 이 더하기 x 빼기 이분의 나머지 정리해서 이 값이 영이 된 x가 이죠. 이를 대입하면 이, 사, 사 빼기 삼이니까 일이 남네. 됐습니까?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고 빼기 일 빼기니까 영이 돼버리네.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남는 우리 친구들? 음, 다 이건 사라지잖아. 그렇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결론은 x 빼기 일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네. 그럼 통분해야 되겠다, 우리 친구들. 그렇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됐니, 우리 친구들? 어, 이거 좀 오래 걸리네. 오케이. 그러면 먼저 이렇게 한 번에 하지 말고 우리 친구 항이 네 개니까 이렇게 편하게 두 개씩 먼저 묶어서 하자. 오케이? 묶어서 하자. 그럼 이놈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일을 곱해야 되고 분모 분자에 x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 되지. 그렇지? 그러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어, 이엑스 여기 사라지고. 오케이? 그러면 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분의 여기는 이엑스가 되겠다. 그렇지. 이엑스고 여기 마이너스 묶으자. 오케이. 마이너스 묶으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도 통분하면 분모 분자의 x 마이너스 이를, 그렇지? 더하기 분모 분자의 x 플러스 이를.
됐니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죠 우리 친구들. 됐죠? 예. 그러면 어 이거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엑스가 되네. 그렇지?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가 되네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어, 그럼 이엑스로 묶을까 우리 친구들? 그렇지. 이엑스로 묶으면 이제 통분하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는 분모 분자에 이놈을 곱해야 되지. 그럼 x제곱 빼기 사죠. x제곱 빼기 사. 마이너스 얘는 분모 분자에 이놈을 곱해야 되지. x제곱 빼기 일이죠. x제곱 빼기 일. 됐나? 그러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여기는 얼마 남니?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삼 남네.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네. 마이너스 육 엑스. 어, 계속 그냥 힘들어 죽겠어. 그래서 이 네모칸은, 네모칸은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다. 답은 일 번이 되겠어. 됐습니까? 계속 여러분들이 그렇지. 분모가 통분하기 편한 걸로 둘이 묶어서 네 개의 항일 때는 두 개씩 묶어서 고민하라는 거. 그 점을 좀 알아두면 빠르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됐습니까? 예.